자, 이번 시간에는 매입매출 전표 입력에 대한 어, 사례를 통해서 매입매출 전표 실제 입력하는 과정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 부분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교재는 백이십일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사월 일일 날 세금계산서 자료에 적절한 회계 처리를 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입력 기간 매입매출 전표에서 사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제가 선택을 했고요. 자, 사월 일일 어, 뭡니까? 세무사랑이 주식회사 세무사랑이라는 회사가 공급자에 있기 때문에 매출 세금계산서가 되죠. 그래서 공급, 어, 그러니까 매출 세금계산서 부가세가 있는 부분이니까 유형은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이고요. 제품, 자, 공급가액 금액 육천만 원입니다. 육천만 원. 수량과 단가 정보가 있습니다만은 수량과 단가는 입력을 하셔도 좋고, 어, 생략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거래처는 코드에서 플러스 키를 눌러서 사업자 등록번호로 조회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조회를 하면 사업자가 등록되어 있지 않다라고 하면 공급처 등록 정보 하단 부분에서 추가 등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추가로 등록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대표자 웬만하면 등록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주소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세금계산서를 세무사랑 프로를 통해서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실 때는 주소까지 등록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에, 발행하지 않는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서 제가 주소라든가 업, 업체 담당자 등록은 생략을 하겠습니다. 자, 전자세금계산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자 여부에서 전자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개는 어, 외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외상으로 분개했습니다. 제품 관련해서. 자, 두 번째 내용으로 보겠습니다. 사월 이일 날 수출품 납품에 따른 계약에 의해서 로컬 엘씨를 교부한 제품을 납품하고 미란실업에 영세율 세금계산서 어, 교부했다라는 겁니다. 수출 매출 계정을 사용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수출 매출 계정이 계정 과목이었기 때문에 회계관리에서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을 통해서 어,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출 계정에 보면, 매출 계정에 보면 수출 매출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사백이십일 번에 계정 과목을 하나 다시 만들겠습니다. 수출 매출이라고 해서 성격은 매출입니다. 매출이고요. 우리 표준 재무제표 쪽에 에, 매출도 마찬가지로 어, 뭡니까? 국내 상품 매출이나 제품 매출로 제가 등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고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을 마칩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사월 이일 날, 사월 이일 날 수출이죠. 전자세금계산서고 영세율입니다. 그래서 십이 번 유형으로 정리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제품이고요. 금액은 천오백만 원입니다. 천오백만 원. 자, 거래처는 미란실업입니다. 반드시 사업자 등록번호로 조회를 합니다. 사업자 등록번호로 조회를 해서 정리가 되고요. 전자세금계산서이기 때문에 여로 체크를 합니다. 자, 영세율 구분, 영세율이기 때문에 영세율 구분은 삼 번으로 자동으로 뜹니다. 자, 이 부분은 환경등록에서 이미 등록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리고 외상분개로 들어갑니다. 자, 외상매출금이니까 외상분개로 들어가고요. 자, 매출에 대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수출 매출로 등록을 했었죠. 그래서 수출이라고 하게 되면, 수출이라고 하게 되면 사백이십일 번 수출 매출이라고 하는 부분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가 가능하고요. 사월 팔일 날 가나상사의 제품을 납품하고 대금은 다음과 같이 수령했다. 회계 처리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사월 팔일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자세금계산서고요. 어, 과세 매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번이고 제품입니다. 자, 복수거래로 되어 있습니다. 갑제품, 을제품, 병제품 되어 있는데 요거는 실무적으로는 세, 전자세금계산서를, 세금계산서를 발행하실 때는 복수 내용을 전부 다 기록하실 필요가 있습니다만은 단순히 입력해서 신고하는 과정이라고 하면 복수로 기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만약에 복수 거래를 하실 때는 에프 칠로 어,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금액은 오천만 원이고요. 거래처는 가나상사입니다. 마찬가지로 플러스 키를 누르고 사업자 등록번호로 거래처를 찾습니다. 자, 없기 때문에 가나상사를 등록을 합니다. 등록을 하고요. 대표자 이름, 그 다음에 종목 무역 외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소 나머지 내용 생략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전자세금계산서이기 때문에 전자로 처리하고요. 분개 유형은 현금과 수표, 어음으로 모든 걸 다 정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분개 유형은 혼합이 되겠습니다. 자, 제품 매출이고 삼 번에 받을 어음, 그죠? 받을 어음으로 어, 삼천만 원이 정리가 되고요. 삼천만 원 정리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현금 계정입니다. 수표도 현금으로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천오백만 원 현금으로 정리가 되었습니다. 자, 그런 형태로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사월 십일일 날 어, 전표입니다. 백이십사 페이지인데 비사업자인 손창민에게 갑제품을 매출하고 세금계산서 교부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십일 번이고요. 제품입니다. 자, 백오십만 원짜리입니다. 거래처 마찬가지로 사업자 등록번호가 없지만 주민등록번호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주민등록번호를 이렇게 입력을 하신 다음에 엔터를 치게 되면, 자, 그 자리수가 숫자가 열 자리일 때는 사업자 등록번호로 인식이 되고요. 나머지 숫자의 경우에는 주민등록번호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나머지 정보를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주민등록번호로 세금계산서가 발행된 부분은 주민등록번호 안에 등록이 되면서 주민기재분에 여로 표시가 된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대표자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 등록하고 나머지는 넘어갑니다. 또 마찬가지로 전자세금계산서이기 때문에 여로 하고요. 자, 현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현금 분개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월 십삼일 날 연준상사의 기계장치를 매각하고 세금계산서를 교부하여 주었다. 대금은 어, 월말에 받기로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세금계산서 발행했다라고 되어 있죠. 자, 십일 번 기계장치입니다. 기계장치 매각으로 처리를 하실 수 있겠고, 금액은 팔백만 원입니다. 팔백만 원에 팔았고요. 연준상사입니다. 연준상사, 자, 연준상사 정리가 됐고요. 전자세금계산서 교부를 했습니다. 전자세금계산서 교부했고요. 기계장치이기 때문에 혼합으로 해서 제품 매출이 아니죠. 이백육 번 기계장치 장부가액 천육백만 원, 장부가액 천육백만 원이고요. 천육백만 원이고, 차변에 감가상각 누계, 감가상각 누계액을 찾게 되면 어, 기계장치와 관련되는 감가상각 누계액이 이백칠 번에 나와 있죠. 참고에 있는 기계장치 관련되는 부분 찾아서 이백칠 번 확인 눌러주고, 감가상각 누계액은 이백사십만 원입니다. 그죠? 이백사십만 원 정리를 해주실 수 있겠고, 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어, 미수금 처리를 해야 될 겁니다. 아직 돈을 못 받았기 때문에 백이십 번 기계장치 매각과 관련해서는 미수금입니다. 팔백팔십만 원 돈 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나머지 부분이 유형자산 처분 손실입니다. 유형자산이라고 하면 처분 손실 계정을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백육십만 원 이렇게 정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월 십팔일 날 박철원에게 을제품을 다음과 같이 판매하고 비씨카드 매출전표를 발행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카드로 매각을 했네요. 카드로 매각한 경우에는 십칠 번 카과입니다. 을제품입니다. 을제품 금액은 얼마입니까? 백십만 원입니다. 자, 금액을 입력을 하실 때 카과 현과 관련되는 부분은 공급가액란에다가 부가세 포함된 공급 대가로 입력을 합니다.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구분이 되고요. 자, 거래처는 주민등록번호로 등록을 합니다.
자, 등록을 하게 되면 공급처명 등록하시고요. 자, 요는 카드이기 때문에 에, 카드 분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분개를 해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카드 분개에 신용카드사를 등록을 해야 되는데 신용카드사는 비씨카드사인데 비씨카드사 등록이 안 돼 있네요. 그냥 국민카드로 제가 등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사월 이십일일입니다. 사월 이십일일자 분개 보시면 미국 비비씨사에 직수출하고 대금은 십 일 후에 받기로 했다. 적절한 회계 처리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수출을 한 거기 때문에 십육 번 수출입니다. 그죠? 제품. 제품이고요. 금액은 얼마가 됩니까? 환율 적용해서 해야 되겠죠. 열 개 천이백 원, 어, 열두 개 천이백 원 해서, 어, 뭡니까? 십 불, 십이 불씩 해서 환율 천이백 원, 수량 천 개, 이천 개 다 계산을 하게 되면 사천팔십만 원이 됩니다. 어. 자, 외, 외국 통화 정보가 있습니다. 그죠? 외국 통화 정보, 미국 돈이죠. 미국 달러, 어, 거래처 비비씨 회사입니다. 비비씨 백오 번에 있습니다. 그리고 외화 금액은, 외화 금액은, 어, 삼만 육천 불입니다. 삼만 육천 불. 환율은 천이백 원입니다. 천이백 원. 자, 외화 금액 사천팔십만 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근데, 어, 삼만 육천 불을 적용을 하게 되면 사만 삼천이백 불이라고 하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이게 이제 교재에 있는 숫자가 조금, 어, 오류가 난 것 같습니다만 어쨌든 사만 삼천이백, 아니, 사천삼백이십만 원을 어, 수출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영세율 관련해서는 요 케이스는 직수출이기 때문에 영세율 구분, 어, 등록해 주시면 되겠고, 수출 신고 번호가 있으면 직접 등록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분개는 외상이 되겠죠. 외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월 이십사일 날 한미전자에 납품했던 제품 중에 하자가 발, 발견돼서 반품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수정세금계산서가 되겠습니다. 자, 사월 이십사일 날 마찬가지로 수정된 세금계산서라 하더라도 과세세금계산서죠. 그래서 십일 번, 어, 제품으로 해서 금액을, 어, 마이너스 육십만 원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수정세금계산서 마이너스 육십만 원이고요. 한미전자 사업자 등록번호로 조회를 하시면 됩니다. 한미전자 등록해서 전자세금계산서였고요. 외상으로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수정세금계산서를 직접 발행을 해야 되는 케이스인 경우에는 자, 사월 이십사일자 거 같은 경우에 간편 집계 등록을 통해서 어, 수정세금계산서 관련되는 부분이 있죠. 자, 수정세금계산서 어, 관련해서 어, 환입으로 선택하시고 당초 세금계산서 발급일자 승인번호 등록해서 정, 어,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수정세금계산서 내용을 직접 발행하지 않고 그냥 우리가 프로그램상에 등록하는 경우에는 수정세금계산서 관련되는 정보를 등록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사월 이십칠일자에 세금계산서 발행한 내용 동일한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생략을 하고요. 어, 백이십구 페이지 사월 이십구일자 어, 경성무역의 면세 제품 구입, 어, 바, 접니까? 매출한 겁니다. 사월 이십구일 면세는 십삼 번 코드입니다. 유형이 십삼 번이고 갑제품입니다. 갑제품 면세 계산서를 통해서 사천만 원, 어, 동, 거래처 등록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동일합니다. 자, 동일하게 대표자 등록을 해줍니다. 업태 종목, 자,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전자계산서이기 때문에 전자로 처리하시고요. 자, 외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외상 분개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백삼십일 페이지에 사월 십삼일자 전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사 제품을 김갑순에게 소매로 백이십삼만 칠천오백 원에 현금 판매하고 현금 영수증을 교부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현금 영수증 교부한 경우에는 현과가 되겠죠. 이십이 번 현과가 됩니다. 제품 금액은 백이십삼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백이십삼만 칠천오백 원 공급 대가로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공급가액과 부가세가 분리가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현금 영수증과 관련해서, 어, 마찬가지로 김갑순 등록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수정 등록을 통해서 주민번호에 정보가 있으면 등록하시고요. 없으면 그냥 처리하셔도 됩니다. 현금 영수증 발행분이니까 현금 거래가 되겠죠. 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매입매출 전표 입력과 관련되는 매출 부분의 사례를 살펴봤습니다.